아니 근데 진짜, 아니 근데 요새 진짜 치명타 그냥 상대팀 치명타 맨날 터지는 것 같아요 그냥. 아니 나는 나는 이렇게 치명타가 안 터져가지고 아 치명타템 좋은 거 맞나 이 생각을 하는데 이십일 점이 어떻게 이십일 점이 떨어져? 뭐야 이거 버그야? 아, 안됐다. 허수한테 다녀와야겠다.
죄송한 내 건 피해주면서. 아, 삼 레벨. 어, 뭐야. 어, 어, 안, 안녕.
아니 치명타 사십 퍼센트가 이렇게 많이 터지면 나는 어쩌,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? 얘기해줘.
안녕.
얘기해줘봐.
때리지 마. 너 평소에 나 때리잖아.
얘기해줘보라고.
미안해. 때리지 마.
얘기해보라고. 치명타 사십 퍼센트, 치명타 사십 퍼센트가 이렇게 많이 터지면 어떡하라고 나보고.
아, 미안해. 협박하지 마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
뭐가 미안한데? 뭐가 미안한데?
미안해.
뭐가 미안한데? 너 지금 진정성이 없어.
이! 이두개 탈리야, 어때?
<laughs> 어, 어이, 뭐, 뭐 이런 사기챔이 다 있어.
아, 이거 안 맞았어, 근데.
아니 근데 이, 아니 근데 이거 이 세 개 찍으면 원거리 그냥 이큐에 죽네? 어, 나 아까 저 세트 형한테 당했는데? 아니 근데 그래서 이거 치명타 사십 퍼센트 뭔데? 이렇게 많이 터져서 지면 나 억울하다니까?
치명타 사십 퍼센트랑 뭔 상관인데.
근데 세트한테 죽은 거 좀 아니긴 하다. 와드도 두 개 있네? 수고? 아, 할 것 같아. 아, 개운해졌어요. 바로 마지막 한마디로 그냥 제 모든 이 슬픈 감정을 없애놨어요.